뒤이여봐 저희 옆도그는 어디.. 아 오? 이렇게 해주시네? 이거를 잘라서 여기에 넣더라고 어. 앞접시로 쓸아 진짜 감사한다 감사. <laughs> 너가 싫다니 무한 영광 <웃음> <웃음> 빨리요 유빈씨 빨리요 못참겠어빨 안돼요 기다려봐요 이렇게 자르면 안될거 같아. 그러면 그러면 그래 일단 떼도. 어 이거 하고 너무나 예쁘게 자르고 싶단 말이야. 아니야 필요 없어. 아, 먹기만 했는데. 우리 동영상 찍어서 예쁘게 찍는 거. 아 그래? <laughs> 사진도 어. 사진도 남겨놔 남겨놔야 되는데. 예뻐 예뻐. 예뻐 예뻐. 예뻐 주무대. 니네 손재주에 비해 엄청나. <laughs> 아그걸안 했거든. 빼줘. 어. 빼줘. 오. 아직이라고 아직이라고 아직이야? 괜찮아 동영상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편집하면 돼 됐다, 됐다. 잘 먹겠습니다. 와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that's <laughs> what <laughs> <laughs> 이제 네, 네. <laughs> 엄청 <웃음> <너무 많아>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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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유빈이 뭐라고 안 하지? 아, 너무 오래 찍어. 음, 음. 너무 짜가. 상인이 왜막 어제도 만난 것같지 너무 <laughs> <이런 웃음>